오케이, 한번 시작해보죠. 네, 저랩을 위해서 저랩 퍽을 들고 시작합니다. 저도 저랩이에요, 원래. 100시간도 안 됐는데 생존을 좀 많이 해가지고 보렌까지 갔었는데 제가 하는 대로만 하면 보렌까지는 갈 수 있어요. 개트롤이어도 예, 보렌까지 갈 수 있는데 이걸 스킬 체크를 맞추면 3%에서 5% 정도가 올라가요. 네, 못 맞추죠? 이게 바로 보렌. 그냥 못 맞춰도 돼. 그냥 맞힐 생각하면 안 돼. 파멸 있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맞힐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살짝 핑 차이가 있어서 못 맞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돌리면 딱딱딱딱. 아, 19야. 19는 좀 조심해야 돼. 아, 여기 누웠죠? 저기 조심하면 됩니다. 그냥 대놓고 돌려도 돼요, 저기는. 도로 제가 뛰어다니는 이유, 어차피 19 저 멀리 있기 때문에 제 죽여놓고 저한테 올 일은 없거든요, 절대. 바로 올 일은 없거든. 걸어놓고 올 거거든. 이렇게 지금 이거 좀 가까이 가셔야 돼요. 바칠 거리 때문에. 바칠은 barbecue and chili라는 의미로 그거 뭐지? 이거 사정거리 밖에 있으면 바로 그거 되거든요. 방금 이쪽 오른쪽으로 지나갔죠? 소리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배그랑 똑같아요, 이것도. 그냥 돌려줘요. 저거 못 살려요, 저 맞으면. 그냥 이거 끝까지 돌리는 게 이득이에요, 저한테. 한 반 정도 돌렸다 싶었을 때 가면 돼요. 왜 반을 돌리냐? 살인마가 다른 데를 이거 반 정도 딱 돌릴 때 되면 다른 데 가거든요, 보통. 이때입니다. 그냥 있으면 있는 거예요. 아, 조금 더 빨리 왔었어야 됐는데 어쩔 수 없죠, 이건. 이거 그냥 이거 한 대 맞아줘야 되는데 못 맞아줬죠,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 전납기가 됐네. 이게 바로 전납기. 아, 이거 다른 애들 먹고 왔네, 벌써. 원래 이렇게 빨리 안 돼요. 오케이! 이게 기절!
이거는 뭐 대놓고 플레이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눈치 싸움 해야 되죠 이건. 그래서 눈치 싸움, 이거 눈치 싸움 해야 됩니다 여기서. 아, 이거는 휘둘러치기 당했네. 이러면 한 명 살릴 시간과 지금 이 친구의 그 3단계 속도를 좀 줄여줘요. 네. 제가 죽음으로 인해서 저 친구가 3단계가 지금 되는데 시간을 벌 수 있죠. 없앨 수 있는 시간? 3단계가 좀 무한인 식구가 있고 아닌 식구가 있는데 웬만하면 무한인 퍽은 비싸서 안 써요. 잘 쓰지도 않고. 내가 알기로는 그거 못 모아두는 걸로 알고 있어. 많이 못 모아두는 걸로. 그리고 지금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보면 발전기 반 정도 돌리고 살려요 보통. 안전하다, 이게 안전하다는 표시인데 지금 앞에 와버렸네요. 안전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정도 되면 와야 되는데 지금 보면 이게 발전기 돌릴 생각부터 밖에 안 하죠 지금. 한 명은 살리러 오는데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안 와요. 지금 한 명 걸어오고 있어요 이거. 네. 게임 이거 못하는 친구들이죠. 이거 방금 이거는 아까 한참 전에 와야 됐어요. 왜 못하는 친구 많네요. 이거 실패하는 거 보니까. 큰일 났네. 아, 이거 지금 저랑 이픽은 한 번씩 걸렸는데 그거예요. 지금 두 번 걸린 거랑 피가 뜹니다. 자, 엔티티가 소환되는 순간부터 이제 두 번 걸린 거랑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그 친구 덕분에 뭐 저 센 누나가 지금 게임을 던졌네요. 네, 이거는 욕먹을만 합니다. 이 손을 들어올리는 거는 와도 된다라는 의미거든요, 보통. 근데 그걸 안 보고 다른 애가 오니까 자기가 점수 먹고 싶어서 오는 겁니다. 저게 저걸 보고 존나게라고 하는 거고요. 또 아까 제가 그거 살렸던 이유는 그때 안 살리면 죽어요. 죽습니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도망갈 수 있었고요. 저를 쫓아온 이후로. 이거는 못 봤죠? 이거 발전기 그냥 하나 돌려야 돼요 지금은.
빠르게 하나 돌리고 그냥 나가야 돼요. 지금은. 저는 이제 걸리면 죽습니다, 바로. 이렇게 보이면 그냥 바로 도망쳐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이건. 오케이. 위치 확인하고 저기부터 열어야 됩니다. 제일 가까운데. 여기였죠? 아, 조금 더 가야 되나? 여기네, 여기네. 지금 문 열었죠, 저거. 이 친구 그거예요. 그냥 문 앞에서 대기한 거예요, 이 친구는. 100%. 안 그러면 이 속도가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이 친구, 일단 이거는 그냥 다 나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나와야 돼, 그냥. 이거 시간이 없어, 저거. 키를 보고 말해. 이거 나가야 되죠? 키가 없는데 저거를 살리려다가.